신디케이트를 단합하려면 리버가드부터 시작하는 게 어때?
걔들 카타나가 탐난다고 솔직히 말해?
난 검이 좋다고.
카타나를 구해서 연습용 표적을 공격해. 걔들에겐 잘 일러둘 테니.
리버가드가 우리와 함께 해주겠대. 만약 우리가 폭스클랜과의 만남을 성사시킬 수만 있으면. 그 둘은 지금도 서로 싫어하지?
다들 서로를 싫어하지만 난 모두가 좋아해. 폭스클랜의 신임을 얻으려면 정말 강한 인상을 남겨야 해. 제일 좋은 무기를 찾아서 최대한 오래 살아남아 봐.
알고 보니 폭스클랜은 우리 영웅을 정말 좋아하더라고. 리버가드랑 만나주겠대.
파티 계획을 짜야겠군.
안전한 곳에서 열리는 긴장감 넘치고 불편하고 중대한 파티. 보스의 특기잖아.
내 식당은 안 돼. 저번에 협상 만찬을 준비했다가 벽에 꽂힌 탁자 조각을 빼느라 밤을 새워야 했다고. 점령구역을 찾아서 차지해. 거기서 손님들을 받을 거야.
점령구역 확보 완료. 편집증에 겁 많고 총만 쏴대는 녀석들을 투입할게.
알았어. 영웅, 상황이 잘못될 수도 있으니 딴 데로 가는 게 좋을 거야.
다들 아주 침착했어. 무기도 안 꺼냈고. 리버가드와 폭스클랜도 어른스럽게 대화했어.
좋았어. 반쯤 성공이야. 하지만 마음 놓긴 일러. 저녁 손님들이 몰려오면 바빠질 테니까. 주문이 쏟아지고 온갖 약속도 해놨고 당장이라도 식당이 부글거리며 터질 지경이고. 하지만 끓어오르는 압력을 버틸 수만 있다면 아름다운 결과가 나올 거야. 곧 연락할게. 그때까지 새로 얻은 아군들을 만나봐. 그리고 평화를 지켜, 영웅.